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조화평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51편에서 54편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 나단 선지자가 그의 죄를 폭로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다윗이 자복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기록한 시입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가 지은 죄를 확실히 인식하고 또 의식하고 있다 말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한편 4절에서 다윗은 자신이 주께만 범죄하였다 라고 고백하는데, 이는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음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상처를 주었을지라도 그 죄성의 핵심은 그것이 하나님을 노엽게 만들고 하나님을 슬프게 만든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며 드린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4절 이후로도 회개 기도를 거듭하던 다윗은 보다 적극적인 회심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끝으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는 종교적 형식보다 심령의 문제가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주 앞에 온전한 번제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음 등장하는 시편 52편은 사울을 피해 도망한 다윗의 위치를 사울에게 밀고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놉에 있는 죄 없는 제사장들이 무참히 살해당하는 비극의 빌미를 제공한 도엑이라는 사람에 대해 무자비한 태도와 간사한 혀로 남을 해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멸하실 것이라고 경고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다윗은 이처럼 간사한 혀를 뿌리가 뽑힌 나무라고 비유한 뒤에 자신은 결코 그렇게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할 것이라고 항상 주께 감사하는 혀를 가졌기에 하나님의 집에 깊이 뿌리내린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고 자신을 표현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시편 53편은 네 가지 구조로 살펴볼 수 있는데, 먼저 어리석은 자들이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악을 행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실제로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인생을 굽어 살피고 계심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무지하고 죄악을 행하는 자들의 뼈를 흩으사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포로된 것을 돌이키기 위해 시온에서 구원하실 것이라 노래합니다. 특별히 본 시편은 앞선 시편 14편과 내용면에서 매우 비슷합니다. 하지만 53편 5절 말씀을 미루어 볼 때 14편과는 다르게 전쟁 상황이 배경으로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53편에 등장하는 원수가 시편 14편과는 다르게 시온에 쳐들어온 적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따라서 앞선 14편이 어리석은 자에 대한 교훈시라고 한다면 이 53편은 시온을 쳐들어온 적군이 결국 멸망할 것을 선언하는 예언적 심판의 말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시편 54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칠 때에 만든 시입니다. 다윗은 십사람들의 배반과 밀고로 인해 죽음의 위협 가운데 던져졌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은 내 생명을 반드시 붙들어 주시는 분이라 고백하고 주님께 심판을 촉구하면서 흥미롭게도 마치 이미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받은 사람처럼 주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였다 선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확신이었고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네 편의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의 기도와 노래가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처음으로 나누었던 시편 51편에 나타난 다윗의 진실된 기도와 회개의 모습을 곱씹어 보면서 우리가 자칫 너무나도 형식적인 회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그래서 다윗과 같이 진정 하나님의 마음의 분노와 마음의 슬픔을 알아들이지는 못한 채 회개마저 나중심적으로 양심의 가책을 더는 차원에서 올려드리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중심의 진실함과 진실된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